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할게요. 마지막 하고 제가 랭킹 1, 2위 했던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본계정으로 들어와서 본계정 거 리플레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 거 해골deck, 해골deck? 이게 뭐야? 이거 재밌겠다. 일단 컨셉이 해골이네, 해골. 자, 이번 덱은요, 만나는 라면님께서, 라면 먹고 싶네. 라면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덱인데요. 약간 컨셉 덱인 것 같아요. 해골이 엄청 많아. 일단 해골 병사, 그리고 해골 군대. 다행이다, 이거 2렙이네. 해골 군대, 그리고 폭탄 타워. 이것도 해골이죠. 따지고 보면 여기도 해골 있잖아. 얘도. 그쵸. 해골 아닌가? 맞나? 맞겠죠? 자, 해골 폭탄 타워를 여기다가 해주고, 그 다음에 자이언트 해골. 아, 자이언트 해골이 없어요. 이게 없어. <laughs> 이거 어떡하지? 나 이게 없는데? 해골 덱을 해보고 싶은데 제가 이게 없네요. 아, 어떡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까볼까요? <laughs> 여기서 나오면 이득인데? 어떡하지? 까볼까? 뽑자. <laughs> 뽑을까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이거는 너무 복불복이야. 아래에서 6에서 까기에는 좀 아깝고 해서 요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지 않을까? 야, 나와라! 오오, 이 미니언. 고블린 레벨업 이득. 화살 레벨업 이득. 폭탄타워 레벨업 이득. 발키리 이득. 아, 분노. 안 나오네. 이제 지금 열리긴 했나? 잠깐만요. 아, 열렸죠? 열리긴 했죠? 열리긴 했어. 하나 더 까겠습니다. 아, 이거 왜 안 나오지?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골드, 뇌전탑, 해골병사. 오, 해골병사이다. <laughs> 해골 덱 하려고 그러는데 해골 레벨업 하고 있어. minion 패거리. 미니언, 오케이. 독마법. 아, 여기서 baby dragon. 아, 왜 안 나오지? <laughs> 나와라 제발. 골드, 뇌전탑, 오두막, 아처 레벨업, 호그라이더 레벨업. 오, nice. Prince, 오케이. 분노, 해골 군대. 아, <laughs> 안 나와 이거. 아, 짜증나네. 오, 나 수집가 됐다. 골드, 박격포. 아, 갑자기 뽑기 방송이 됐네. 마법사, 자이언트, 기사, 고블린 오두막. 오, 나이스 나왔다. 나이스. 해골 비행선까지. 오케이, 이득 이득 이득. 레벨업 좀 시키죠. 야, 신난다. 7렙 되겠다 이거. 자이언트 해골. 나왔어요. 1레벨이라서 좀 안 쓸만할 것 같긴 한데. 해골 무덤. 야, 완전 이거 무슨 언데드 조합이네. 언데드 조합. 해골 무덤, 화살 fireball. 화살 fireball. 오케이. 화살. 오케이, 업그레이드. 이제 미니언 한 방에 죽겠다. 아까 전에 미니언 한 방에 안 죽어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 다음에 폭탄병. 아, 얘까지. 이렇게 하면은 all 해골인가? 어? 해골 비행선이 없네? 아, 이거 이왕 하는 거 비행선도 있어야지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쵸? 이왕 하는 거 비행선을 넣죠. 요렇게 하죠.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둘, 넷, 여섯, 일곱 개. <laughs> 와, 이게 이렇게 언데드가 많았나? 이렇게 보니까 새삼 해골이 되게 많네요. 와, 이렇게 어떻게 이겨? 이거 level up. 업그레이드. 야호. 오, 오케이, 또 업그레이드. 됐다. 이렇게 이기면 대박이겠다. 일단 돈 좀 받아주고요. 자, 갑니다. 우리 라면님께서 추천해주신 해골 덱 플레이 고고싱. 아, 이거 이기면, 아, 마녀도 있네. 마녀를 안 했네, 마녀. 아, 마녀를 할걸. 화살 빼고 그럼 100%인데. 자, 일단 상대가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제 코스트 낮은 걸로 하나 이게 좀 깔아주고요. 근데 공중은 어떻게 하지 근데? 엥. 좋아, 폭탄 타워. 일단 맞고 갑시다. 근데 나 되게 이기고 싶어 지금. 아, 마녀 나왔네. 저 마녀 있네. 이, 그렇지. 영차 영차. 마녀 있어가지고 이거를 못 소환하겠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곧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죠. 야호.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해골 비행선 가자 가자 친구들. 해골아 가자. 아, 저거 터지겠다. 아닌가? 2레벨 한 방 쏘나? 한 방 쏘. 너 나이스 이득. 오케이, 이득. 거기다 데스 데미지로 고블린도 잡았고요. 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해골 무덤 소환해주고 폭탄 타워 한 번 더. 아유, 왜 자꾸 우셔 저분. 아이고, 화났다 화났다. 자, 웃어야지 나는. 웃어야죠 사람이. 왜 울고 그래. 자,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고요. 와, 해골 짱 많다 진짜. 대박. 짱 멋있어. 야, 비행선 가자. 화살 대기하고요. 고블린 분명 뽑을 텐데. 오케이. 아, 화살 좀 늦다. 아, 늦네. 이거 터지겠네. 에잉. 헛? 고블린 많은 거 보소. 왜 자꾸 우는 거지? 기분이 좀 살짝 나쁠라 그러네. 자, 다시 한번 공격 쭉 가볼게요. 벌론만 맞추면 되는 것 같아. 벌론을 어떻게 맞추느냐가 관건이야. 간다!
헛! 오케이. 화살! 화살! 빠른 반응! 늦었다. 해골 비행선! 어그로! 오케이! 야, 비행선 간다! 와, fireball! 야! 야, fireball? 굉장하신 분이네, 이거. 허이짜! 허이짜! 폭탄! 여기서. 와, 분노 보소. 허이짜! 간다! 에. 와, 많이 많이 맞았어, 근데. 와, 저 은근히 은근히 누적되네, 데미지. 에. 영차. 야, 해골 가자! 친구들 가자! 아, fireball! <laughs> Fireball 뭐야! 아, 이거 이기기가 쉽지 않네요, 이거. 일단 고블린은 냠냠 할게요. 고블린 냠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해골. 여기로 어그로. 그치? 저걸 하고. 오케이. 가자! 아, 저기로 가나요? 아, 안되겠다, 이건. 비길 것 같네요. 지나? 질 수도? 영차. 하나 더해. 해골로 쳐주고요. 아, 이거 못 이기겠네. 아, 근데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녀 놓고 다시 해볼까요? 에잉, 멋진 한 판이군요. 아깝다. 와, 마녀만 없었어도 해골로 밀고 들어가면은 좀 짜증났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버텼네요. 곧 해골 진짜 많네. 자, 여기다가 마녀 넣을게. 마녀. 마녀. 근데 레벨들이 좀 낮아. 이렇게 하면 진짜 all 해골 아니야? 그쵸? 이거 완전 all 해골이에요. 마녀는 해골은 아니지만 해골을 소환하니까. 자, 이렇게 한번 이기면 대박인데. 아, 제발. 제발, 제발. 가자! 해골 가자! 언데드의 힘을 보여줘. 우리는 언데드 패밀리! 가자! 얍! 가자! <laughs> 잠깐만. 화살 없나? 아, 화살 있다! <laughs> 화살 있네. 아니, 그냥 붙었어. 그래도. 아, 못 붙나? 아, 아깝다. 할 줄 아네. 뒤에서 소환하고. 우와. 그래도 아처는 잡고요. 아, 아깝네. 아처 없죠, 지금? 아처 없을 때 해골 비행선. 어? 근데 잠깐만, 데미지 들어간 건가? 아, 저게 있네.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어그로 제발 살려주세요. 화살이 없어. <laughs> 화살이 공중을 잡을 수가 없어.
마녀라도. 야, 야, 때려라 마녀야. 헐, 페카 나옴. 어떡하지 이거? 가자 친구들. 어? 붙나? 붙나? Fireball. 야, fireball. 오, 붙었어, 붙었어. 붙었다, 붙었다. 타워 붙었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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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붙었어. 아, 못 가나? 이거 어떻게 잡죠 근데? 이게 문제네. 자, 잠깐만. 저 페카 어떻게 해? 페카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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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아, 데미지도 안 받았어. 야호 야호. 야, 해골로 잡는다. 해골 <laughs> 잡는다, 잡는다. 뚜까뚜까. 오케이, 오케이. 오, 잠깐만. 저 오른쪽 500 남았어. 간다, 간다, 간다. 아, 저 dragon을 못 잡겠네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마녀. 어? 마녀하고 이걸로 어그로 끌어봐. 이걸로, 이걸로. 페카 어그로 끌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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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안돼! 화살! 예. 영차. 영. 오케이. 아우, 야, 저 뭐야 저거. 나에게 해골 비행선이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처 잡고요. 오케이. 무지공사, 무지공사. 해골로 어그로. 야, 잡겠다 이거. 와호, 나이스. 30초 어떻게 버티지? 저거. 마녀, 마녀, 마녀 힘내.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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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아, fireball. Fireball이 이걸 fireball이 헛! 헛! 큰일났다. 큰일났다. 엥. 이 마녀. 페카를 그래도 잡긴 잡네. 페카가 1렙이야. 안돼. 타워까지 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이언트 스켈레톤. 해골군대. 어그로, 어그로. 와호. 아, 페카를 못 잡나 이거. 폭탄병으로 바바리안 좀 끌어주고요. 오케이, 이득. 마녀 2마리. 오, 나이스. 저 dragon 맞았죠 지금? 해골 비행선. 아, 어그로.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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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안돼, 안돼, 안돼. 야, 타워 붙었다. 와, 부수나? 900, 900, 900. 아, 시간 좀만 더 있었어도. 시간이 아깝다. 와, 시간 좀만 더 있었어도 저 깨는 건데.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일로 오세요. 아, 진짜 아깝다. 아, 이거 진짜 아깝네. 아, 이거 한 판 더 해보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Baby Dragon 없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 그래도 안 진 게 대단하다. 그쵸? 아닌가? 그래도 안 졌어. 어? 마녀? 마녀 소환해주고요. 아, 상대 막사충이죠, 막사충. 하지만 나에겐 폭탄 타워가 있지. 4 5 5 5 5 5 아이 아이. 아이고, 저기 화살 왜 썼대? 오케이, 이득. 이러면 이득. 마녀 죽어도 이득. 자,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엘릭서 썼어. 엘릭서 너 응징하러 간다. 오호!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해골까지. 어그로용. 야, 이거 못 막지, 이거. 이거 못 막지. 아, 미니언 뒤늦게 소환해보지만 이미 너의 타워는 나가있다. 빰! 마녀. 미니언 막아주고요. 이기겠는데, 이거? 오케이. 저 왼쪽 타워도 아예 여기를 노릴까? 타운을 노릴까? 어딜 친구들과 함께 가자, 해골! 아, <laughs> 화살 있네. 자, 그래도 뭐 잡았어요. 아차 잡았어. 이득. 아, 아닌가? 노이득인가? 헛! 폭탄 타워. 바바리안 잡아주고요. 헛! 야, 물량대게 이게 좋네, 폭탄 타워가. 어떻게 하면은 왼쪽 타워도 노릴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상대 엘릭서가 좀 어이없게 빠져야 되는데. 이야하하 이야하. 어, 뭐야 호그라이더가 있네? 헐, 호그라이더가 있었어. 대박. 어그로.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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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됐다 됐다. 오케이, 해골한테 어그로 끌렸죠. 어그로 대박 대박 어그로. 이거 버텨야 돼. 버티기로 가야겠다. 야, 안되겠다. 호그라이더 와, 뒤늦게 소환하는 거 보소 저거. 건물 하나 더. 야, 이거 어떡하지? 어그로! 야, 가자 친구들. <laughs> 어그로 끌려서 미니언 오른쪽 타워로 갔죠? 어, 이거 큰일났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거 야야야야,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거 큰일났다. 어그로 어그로. 헛. 야호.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 여러분 왜 이렇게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왜 채팅을 안 치시지? 너무 외로운데 나? 야! 안돼! 안돼! 오케이, 64! 화살 날라오나 이거? 설마 설마 설마.
이거지. 여러분 이겼습니다. 와, 이 해골로도 이겼네. 거기 상대가 저보다 렙도 높아요. 와, 대박. 호그라이더한테 당할 뻔했어. 아, 이 덱 괜찮네요, 여러분. 여러분 이 덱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이 덱은 사실 상대가 카운터 칠 덱이 너무 많아서 그렇게 좋은 덱은 아닌 것 같은데요. 재미는 있네요. 해골이 들어가는 게 8장 있네. 클로얄에. 딴 건 없죠? 없죠, 없죠. 그 딱 8장. 와, 해골 덱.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응, 안 써. 네, 그래. 네, 쓰지 마세요. 네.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자, 클래시 로얄은 배틀로얄 채널과 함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안녕.